Oh my god.
아, 저거 너무 힘들어 이거.
안 부를 거지롱.
웬만하면 말해주지 그랬어.
그랬어.
줄 알았어.
알았어.
왜 또 끝날지도.
아하. 여러분.
내가 지은 선택은 누구나 있어.
없어.
헤어지던 날 변명을 쉽게 하지 마.
아니. 할 거야. <laughs> 오, 잘 부르시네.
나 Oh my God.
건물.
Come on baby. 난 너뿐이야 되돌리고 싶어. 처음으로
끝났어요?
돌아가요. 뭐야, 왜 수염을 그려?
산들이 산들이에요. 똑같이 생겼죠, 그죠? 와, 와, 청주다! 아, 오늘 기분이 좋네요. 청주의 아들 봤냐? 봤냐? 이 정도야.
청주의 딸.
너.
나?
너 부산에 오리.
꽥.
그래? 부산의 조류.
꽥. 와. 너거 꽥.
사인회 끝.
그러면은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끝.
끝났다고 생각할 때 방심한 틈을 타서 뒤로 돌아가서 그대로 간질간질 끝.
간지럽히는 손을 잡고 겨드랑이로 파고들어서 내가 당하네. 이게 이상하네 이거.
그대로 헤드락을 끝.
아무튼 사인회가 끝. 그거 안
네. 오예. 네, 오랜만에 이렇게 청주 와서 너무 반가웠고요. 혹시 아침에 드림팀 보신 분? 오. 원래는 너무 아쉬워요. 양도.
잘했어요, 저.
산들이 형이 항상 뭐 아이크 나가면 2등만 해가지고 좀 산들이 형이 좀 드림팀에서 밀어보자! 해서 딱 밀어줬는데 그래서 못해가지고 정말 이 밀어줘도 못하고 우리 형이
밥을 줘도 못 먹어요.
넌 안 밀어줘도 못 올라왔잖아. 바보야. 메롱.
일부러 형 띄워주려고 이렇게 재민이 형이랑 딱 제일 잘하는 사람 붙어가지고 형이 잘해가지고 딱 이기면 얼마나 좋아.
그래. 미안해. 나도 이길 줄 알았어. 야, 텐텐텐 쏠 줄 누가 알았냐? 야, 내가 텐텐텐에서 다 무너졌어. 깜짝 놀랐네.
방송 안 본 사람 있으니까 조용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본의 아니게 스포를 했네, 제가. 네.
네, 다음 무대로 또 올 테니까요. 기다리고 계세요, 여러분. 알았죠? 너무 고마웠어요. 안녕. 안녕. 안녕.
그거 암? 님들 그거 암? 님아들 그거 암? 모름?
사인회 끝남. 하지만 소원 있음. 올 사람들은 그때 보고 못 오는 사람들은 지금 안녕. 저희는 지금 몇 시지? 지금 몇 시예요?
택시.
지금 3시 40분이니까 밥 먹고 갈 예정임. 맛있는 거 추천. 에? 뭐가 맛있어요? 어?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 아니야?
삼겹살 사랑함.
삼겹살 먹고 갈까? 삼겹 맛있는 거 있어요?
뭐?
그래? 알겠어요. 맛있는 거 먹고 갈게요. 여러분들 너무 반가웠어요. 청주 자주 놀러 올게요. 제가 여기서 갑작스러운 제안을 하나 할까요? 자, 제가 이 동전을 돌릴 거예요. 앞이 나올 것 같은 사람 손. 자, 뒤가 나올 것 같은 사람 손. 뒤. 자, 그래서 나 맞춘 사람은 뭐 해줄까? 포? 포? 자, 다시 앞, 앞. 이거 학이 앞이에요. 자, 이 중에서 한 명만. 어? 그래. 그래, 이분. 이분. 자, 뒤, 숫자. 어? 뒤. 저 이거 초록색 조끼. 자, 너 먼저.
내 손에 달렸어요.
찬이가 던집니다.
어쩔 수 없어.
그래.
보여줘요?
자. 아, 조끼, 빨리. 빨리, 빨리. 아, 제대로 해주세요.
밥 안 먹을 거야?
빨리. 빨리. 자.
나 화난다!
아! 앞이죠? 끝. 안녕.
저런 바로
원래 바로가 돌발 행동을 잘해요. 네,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아니야?
여러분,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외요는 그 일본 남녀가 외요고. 그러잖아. 그렇지. 여러분, 아무튼 여기서 우리 아쉬울 때 딱 이제 헤어져야 돼요. 아쉽지만 우리는 이제 다음에 또 보면 되죠. 오늘 청주가 얼마 만이지? 2년만? 에이, 거짓말. 1년만? 사인회는 거의 뭐 그래 맞아요. 그래서 너무 그래, 알아. 맞아. 알지. 너무 좋아요. 고향에 와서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 알았어. 이산들 잘생겼다 누구야? 대박이다. I know. 알았어. 여러분, 제 말 좀 들어줄래요? 청주에 오니까 뭔가 청주 분들도 많이 계시고 다양한 지방이나 뭐 다른 도시에서 많이 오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오늘 고생 많았고, 네. 그리고 오늘 너무 좋았어요, 진짜로. 너무 좋았어요. 오늘 좀 있으면 이제 제주도 팬싸인회가 마지막인가요? 마지막인가? 몰라. 아, 이거 괜히 또 어떻게 될지 몰라. 마지막 아니야. 몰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거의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어요. 마지막은 아니지만 거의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어요. 우리 이번 앨범 팬싸인회가. 근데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기회 많으니까 오늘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나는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이 친구가 산들이가 참 너는 참. 아, 드림팀 보신 분 알 거예요. 드림팀 보면은 야, 저는 살살했거든요.
스포하지 마요.
야, 악을 쓰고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봐봐요. 이거 그 얘기가 있어요. 토끼와 거북이 얘기 아세요? 한순간도 방심하면 안 돼요, 사람이.
아, 방심이 아니라 나는 그냥 느긋하게.
네. 그러니까 느긋하게 토끼가 느긋하게 자다가 물렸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바보요. 내가 이렇게 걸어가가지고 뛰어가가지고 톡 이렇게 이겼네.
나는 누가 이기는 상관없다. 그냥 여유롭게 한 건데 어떻게든 형 이겨보겠다고.
아니, 나는 형이 원래 잘나니까. 아니, 원래 형들을 이겨야 돼, 내가.
아무튼 네, 알겠어요. 다음 주에 그 불명 우리 크로스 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아우, 그렇죠. 요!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네.
안녕. 우리 조심히 돌아가시고 청주 사시는 분들은 우리 잘 생활하시고 안녕.
네.
바이바이.
예.
안녕.
자, 우리 소녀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와, MC 산들이다.
네. 네. MC 산들. 예. 아하. 네, 오늘 끝났네요. 아, 뭔가 끝났네요. 이 말이 참 싫은데 뭐라고 표현할 방법이 없네. 아무튼 네. 오늘 재밌었어요? 어땠어요? 많이? 팔로 표현해봐요. 하나, 둘, 셋. 이야, 난리다 난리다 아주 그냥. 우와, 이렇게. <laughs> 고마워요. 아, 저도 오늘 너무 재밌었고 진짜 힘 많이 받아가는 것 같아서 네, 다음에 청주 자주 올게요, 진짜로. 네, 감사합니다. 네, 빠이빠이. 나 밥 많이 먹을게요. 안녕.
네, 여러분 끝나버렸어요. 아쉽죠? 저도 많이 아쉽네요. 여러분, 제가 고향이 청주인 건 아시죠? 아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고향은 청주고요. 지금 이제 살고 있는 집이 충주에 있어요. 그렇답니다. 네. 아무튼 네, 오늘 또 고향에 이렇게 와서 사인회를 하게 되니까 뭔가 느낌도 또 색다르고, 그리고 또 우리 다 같이 팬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사인회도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들 오늘 뭐 짧지만 많은 이야기를 많이 못 나눠서 좀 아쉽긴 해요. 그렇죠? 그래도 이제 나중에도 기회 많으니까 그때는 또 다른 얘기를 준비해와요. 알겠죠? 그때는 더 많은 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시간이 늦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신나게 노세요, 여러분. <laughs> 나가서 뭐 쇼핑도 하고, 알겠죠? 대신 집에는 일찍 들어가고요. 네, 오늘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B1A4였습니다. 하나, 둘, 렛츠 B1A4. 감사합니다. 안녕.